강민아 바디 줘야지, 바디. 왼발 바디. 지민 가드 올리고, 처음 하는 거니까 그냥 배운다 생각하고 가드 올리고, 다리도 킥 방어하고 손 내리지 마. 가드 올리고 처음 하는 거잖아. 그냥 살살 잡아주니까 천천히. 가드 올리고 자세 유지하고, 손 내리지 마. 세게 세게 맞아. 그러면 손 내리지 말고 가드 올리고. 강민 너무 느려. 스텝 밟아야 되는데 얘랑 차이가 없어 지금. 빠져주면서 들어가기도 하고 옆으로만 빠지지 말고 들어갔다 나왔다를 해야 돼. 인아웃을. 인아웃. 그렇지. 빡. 심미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드 올려. <laughs> 배도 딱 해. 볼 말아주고. 볼. 바디 볼로 만들어야지. 그렇지. 너무 숙이면 안 되고. 그렇지. 지민 컨비네이션 살살 연습해야지. 강민아 컨비네이션에 살살 툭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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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도망가면서 뭘 하냐. 민규랑 똑같네. 야, 민규처럼 하면 너도 군대 가. <laughs> 자, 팍팍 좌우로 빠지면서 들어갔다 나왔다 좌우로 들어갔다 나왔다. 빡 빠지면 킥 주고 계속 톡톡. 너무 세게 하지 마. 지민이 처음 하잖아. 그래서 지민이 인파이터. <laughs> 인파이터. 맞아도 들어가. 톡톡톡톡. 세게 하지 말고, 탁탁 탁탁. 그렇지. 로우 킥은 세게 차. 괜찮아. 안 죽어 로우 킥은. 허벅지 아주 시원하게. 허벅지 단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빡. 좋아, 좋아. 빡. 그렇지. 방어해, 지민아. <laughs> 로우 킥. 그렇지. 지민아, 달려. 허벅지. <laughs> 야, 다리 킥방어. <laughs> 킥방어 해야지. 킥방어, 킥방어. 들어가면 어떻게? 킥방어 해야지. 킥방어. 클린치 들어가든가 차라리. 바로, 잘했어. 그래도 첫 스파링인데. 자.